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더마인드를 가져왔는데요. 물론 지금 보시는 것은 조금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인 더마인드 익스트림이지만 오늘은 더마인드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더마인드는 여러분 소리 없이 진행되는 협력 게임인데 정말 정말 재밌는 게임이기 때문에 끝까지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. 더마인드 게임은 흔히 말하는 여러분 텔레파시 게임입니다. 자, 지금부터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총 사 인으로 게임이 여러분 진행이 되는데요. 누구든 말을 할 수가 없고 신호를 줄 수가 없습니다. 말 그대로 텔레파시를 통하여서만 눈치껏 카드를 내야 됩니다. 자, 인원이 이 인, 삼 인, 사 인 각각의 수가 다른데요. 자, 여기 보시면 이 인일 때는 십이 레벨까지 생명카드 두 장, 수리검 한 장, 삼 인은 십까지 세 장, 한 장, 그리고 사 인일 때는 레벨 팔까지 그리고 네 장, 수리검에 한 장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카드는 일에서 오십까지의 숫자 카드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레벨은 일부터 이렇게 십이까지 들어있고요. 레벨마다 성공하면 이렇게 아이템 카드를 보시는 것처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삼 인 기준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 인일 때는 자, 이렇게 레벨 십까지의 카드만 사용하시고 십일, 십이는 빼주세요. 그리고 생명카드는 세 장을 써주시고요. 수리검은 한 장을 넣어주세요. 이때는 이 카드에 무엇이 있는지는 본인만 볼 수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은 이십, 그리고 십오, 오, 십일이네요. 순서대로 여러분 잘 나와야 되는데, 자, 예를 들면 이렇게 순서가 자, 십일, 그리고 십오, 이십이 나오면 일 단계가 성공이 됩니다. 그런데 서로가 서로를 모르기 때문에 텔레파시를 잘못 줘서 누군가 십오, 이십 이렇게 나오게 되면 이 일 단계는 실패하게 됩니다. 그래서 다시 하셔야 돼요. 자, 하시다 보면 결국은 이렇게 이 레벨로 넘어가게 되겠죠. 그러면 카드를 잘 섞어주시고요. 한 사람당 두 장씩, 두 장씩 이렇게 카드를 가져가게 됩니다. 자, 이때부터는 이 레벨 이를 성공하면 수리검을 가져갈 수가 있는데요. 이를 성공했다라는 가정하에 이 수리검을 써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이 수리검 어떻게 사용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? 자, 공개해서 일단은 보여드릴게요. 자, 수리검을 누군가 내자라고 말하면 모두의 동의가 필요합니다. 모두가 동의했을 때 가진 각자의 숫자 중에 가장 작은 숫자, 이렇게 세 개를 버리게 됩니다. 만약에 이 레벨 삼을 성공하면 목숨을 받게 되는데요. 이 목숨을 어떻게 사용하냐? 자, 안 보고 누군가 구를 냅니다. 이렇게. 그런데 누군가가 지금 구보다 작은 이 삼을 가지고 있죠. 그럴 때는 이 목숨 카드를 내서 이 구보다 작은 숫자를 다 버릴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. 그러면 한 목숨 살겠죠. 그리고 이어서 안 보고 하나씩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런데 여러분, 이 레벨 삼 카드에 보면 이렇게 손바닥 모양이 보이시죠? 이게 여러분 정말 어렵습니다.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지금은 이렇게 보이게 놓는데요. 이렇게 레벨 삼 단계, 자, 세 장을 가지고 있을 때, 자, 각자만 카드를 보게 되고 보지 않고 뒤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 놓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넘겼을 때 하나씩 전부 다 성공해야지만 이 삼 단계를 성공하게 되고, 실패하면 다시 레벨 일로 가셔서 다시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몇 시간 동안 하다 보면 겨우겨우 삼 단계를 넘어서게 되는데요. 자, 정말 배꼽 빠지게 재밌는 게임 오늘 한번 소개해드렸는데요. 재미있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. 안녕.